멈춤, 그 위대한 가치를 위해. 상신브레이크. 천구백오십삼 년 상신화학공업사에서 출발한 상신브레이크는 혁신과 성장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반세기가 넘는 우리의 역사는 자동차 산업과 함께 성장한 파트너십과 지속가능한 경쟁력을 상징합니다. 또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오이엠 공급사로서 세계적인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보이는 것 그 너머의 기술로 보이지 않는 안전을 만들어 온 상신. 이제 세상을 멈추는 새로운 힘을 만들어갑니다. 수만 개의 아이디어, 수십만 번의 테스트, 최고를 위한 도전과 성공. 완벽한 멈춤을 향한 열정과 기록은 세계적인 브레이크 시스템사를 향해 다시 쓰여지고 있습니다. 기술은 어디까지 진화할까요? 제동력, 마모량, 소음, 분진, 모든 기준의 앞에선 이름, 상신 브레이크 패드는 브레이크 패드의 미래를 새롭게 열고 있습니다. 안전한 제동력의 대명사 하이큐, 수입 전용 브레이크 패드 하겐, 신소재 프리미엄 브레이크 패드 하드론, 튜닝, 레이싱용 하드론 제트까지 친환경 마찰재, 원자재 융합기술 등 세계적인 원천 기술로 브레이크 시스템을 제조.
국내외 백여 건의 지적 자산을 보유하며 혁신을 멈추지 않습니다. 우리의 완벽함에서 파트너사의 완벽함으로 중국과 인도, 미국과 멕시코 공장에서 미국, 중남미, 중동 법인에 이르기까지 대한민국 넘버원을 넘어 글로벌 넘버원 기업으로 도약하는 상신브레이크. 제품 설계에서 양산까지 고객과의 약속을 지키는 스마트 생산 시스템으로 전 세계 자동차 산업의 심장에서 당당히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제 또 한 번 한계를 넘습니다. 반세기 전 시작된 우리의 꿈은 자동차를 넘어 가전, 철도, 풍력 브레이크까지 세상을 안전하게 멈추는 여정은 계속될 것입니다. 멈춤, 그 위대한 가치를 위해. Take a break, 상신브레이크.